자, 여러분, 삼 개월 만에 약 한 육십칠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여기 십만 불로 시작해 가지고 현재 약 팔만 오천 달러 수익인데, 여기 평가예탁 잔고 보시면 십구만 달러죠. 그런데 지난 삼 개월 동안 손절이 약 한 만 오천 달러 정도 되니까 약 칠만 달러, 약 일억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제가 미장 열리는 매일 밤 열 시 반에 이렇게 유튜브에 실시간 방송으로 다 오픈을 해놨습니다. 다 방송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예전 같았으면 시드가 두 배가 됐기 때문에 자, 묻고 더블로가 이렇게 외치면서 시드가 두 배니까 매수 금액도 두 배로 올렸을 테죠. 그게 복리의 기본이니까요. 그런데 저는 반대로 수익을 줄이고 리스크도 줄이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젠 절대 잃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으니까요. 손실 이제 지긋지긋하잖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단순히 매수 금액을 절반으로 줄이면 리스크도 절반으로 줄고 현재 수익도 절반으로 줄지요. 이건 너무 단순하잖아요. 그래서 하락장 대비도 할 겸 헷징 전략을 구사하기로 했습니다. 이 숏 공매도 전략은 양날의 검 같은 건데 그 칼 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칼도 의사가 드는 것하고 강도가 드는 것하고 다르잖아요. 지난 삼 개월 동안 미국 주식 롱만 매수했거든요. 주식을 사기만 했죠. 만일 이 상승장에 숏 공매도를 진입했더라면 지금의 수익은 얼마나 줄었을까요? 먼저 이 숏 공매도 진입은 기존 매수 물량의 절반만 들어갑니다. 현재 매수는 종목당 비중 십 퍼센트씩 매수하고 있는데 숏 공매도 진입은 비중 오 퍼센트 물량만 진입합니다. 그렇다면 매수 십 퍼센트는 손절이 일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이 공매도 손절은 영 점 오 퍼센트가 됩니다. 손절이 비중이 절반이니까요. 예를 들어 저는 십만 불로 거래를 하니까 매수 손절 금액은 십만 불의 일 퍼센트인 약 천 불 정도 됩니다. 그럼 매도 손절 금액은 오백 불이 되겠죠. 오케이, 이 정도면 부담 없습니다. 문제는 지난 삼 개월 동안에 숏 진입이 얼마나 있었을까입니다. 워낙 상승장이었기 때문에 숏 진입을 했다면 아마 거의 다 손절이 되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얼마를 잃었을까가 앞으로 우리가 숏 공매도 헤징을 하기 위한 잣대가 될 것입니다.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좌측에 여기를 보시면 제가 거래하는 미국 종목은 총 육십구 종목입니다. 거기에다 나스닥, 비트코인, 그 다음에 이더리움, 골드까지 포함하면 칠십삼 종목입니다. 거래 종목이. 지금 현재 롱 매수 보유 중인 종목은 약 삼십 개 종목입니다.
절반 좀 안 됩니다. 즉 이 종목들은 롱 매수 중이기 때문에 숏 포지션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사십 종목이 남네요. 나머지 사십 종목에서도 하락 중인, 즉 주봉상 전 저점을 이탈하는 종목은 그렇게 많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한 상승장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은 사십 종목 중에 열 종목을 더해서 총 오십 종목을 숏 공매도 진입을 했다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약간 불리하게 계산을 하는 겁니다. 여기 거래 내역을 보시면 지난 삼 개월 동안에 롱 매수 진입을 해가지고 손절한 종목이 스물세 종목입니다. 그래서 만 오천칠백 달러 손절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스물세 종목을 손절했는데 넉넉히 두 배수해서 오십 종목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렇다면 지난 삼 개월 동안 이 오십 종목을 숏 진입을 이렇게 한 거죠. 이 상승장에. 그러면 거의 다 손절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추매 전략을 쓰잖아요. 이 추가 진입도 있었기 때문에 아마 본절인 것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열 종목만 빼겠습니다. 그럼 이제 사십 종목이 남는데요. 숏 공매도 진입을 했는데 수익 중인 종목도 있습니다. 여기 에이아이지, 아메리칸 인터내셔널 그룹도 있고요. 티아이에스, 월트 디즈니도 있습니다. 빠지고 있죠. 여기 코카콜라도 하락 추세입니다. 페이팔도 긴 시간 하락 조정 중에 있습니다. 스타벅스도 숏 공매도 하락 중이고요. 여기 콜게이트 팜 올리브도 굉장한 하락 추세입니다. 이렇게 등등 하락 추세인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수익이죠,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이 종목들로 인해 숏 공매도로 상당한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들도 있다는 겁니다. 빠지는 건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이 수익 중인 약 십여 종목 하고 지금 이 십여 종목 때문에 수익이 나고 있으니까 그 수익이 난 금액으로 열 종목 추가로 빼서 총 스무 종목을 빼겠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종목은 스무 종목입니다. 이 스무 종목을 손절했다면 아까 지난 삼 개월 동안 매수한 이 스물세 개 종목의 손절 금액이 지금 만 오천칠백 달러인데 지금 매도 숏 공매도 진입 스무 종목은 공매도 비중은 아까 매수 비중의 절반이니까 매수 손절 금액 만 오천 달러의 절반, 칠천오백 달러 정도의 손실일 겁니다. 하지만 제가 미처 계산하지 못한 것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이 칠천오백 달러, 이 지난 삼 개월 동안 숏 공매도를 했었을 경우 발생했을 이 손실에다가 곱하기 사를 좀 더 불리하게 더 계산을 하겠습니다. 그럼 거의 삼만 달러의 손실이 났다는 결과가 나옵니다. 자, 이제 계산 끝났습니다. 만일 제가 지난 삼 개월 동안 이 상승장에 숏 공매도 헷징 양방향 매매를 했더라면 현재 지금 약 육만 칠천 달러의 수익에서 숏 매도 손실 삼만 달러를 빼면 남은 수익은 삼만 칠천 달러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지난 삼 개월 수익률은 즉 삼십칠 퍼센트, 그럼에도 월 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입니다. 저는 원래 목표가 일 년에 백 퍼센트 수익이 목표인데 딱 그 정도의 수렴하니 예, 수익률도 마음에 듭니다. 더 마음에 드는 것은 숏 공매도 헤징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숏이 없다면 하락장이 왔을 때 지금 대책 없이 당할 판인데 이렇게 대안을 만들었으니 좀 마음이 놓입니다. 그래도 숏 진입은 신중해야겠죠. 왠지 든든한 보험을 들어놓은 기분입니다. 물론 싸지 않은 보험이죠. 하지만 지난 삼 개월 동안 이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률은 너무 과했습니다. 어차피 비중과 물량을 줄일 판인데 이렇게 리스크도 잡고 뭐 숏도 잡았으니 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것 같습니다. 또 모르죠. 숏 공매도 전략이 더 좋은 보배가 될지도. 혹시 이 영상이 제가 잘못 본 허수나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주부터 차분히 양방향 거래 해보겠습니다. 계좌는 매일 밤 열 시 삼십 분에 공개합니다. 좀 응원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